쌓기나무 개수를 구하는 부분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쌓기나무는 교과에서 보면 2학년의 규칙 쪽에 나오는데요. 그전 교과까지는 쌓기나무 단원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규칙 쪽으로 가면서 내용이 좀 줄었는데 그 이후에 6학년에 나오죠. 네, 6학년에 나오는데 6학년은 좀 어렵습니다. 어렵게 나오고 2학년에 잠깐 나오는 부분은 공간감각에 대한 좀 기본기를 쌓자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라서 쌓기나무는 사고력 수학이든 변별력이 있는 문제들에 많이 사용되고 있고 빈도가 꽤 높은 편이었어요, 지금까지. 그리고 아이들 가르쳐 보면 정말 어려워하는 아이들도 있고 생각보다 감각적으로 푸는 아이들도 있어요. 6세 수준에서 한번 살펴보면 6세 아이들이 쌓기나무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라고 하면 5개 내외의 개수를 가지고 똑같은 모양을 만드는 활동 게임 뭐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개수를 맞추는 걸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개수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아이들에게 이런 모양을 주게 되면 생각보다 직관적으로 그냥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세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여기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면 되겠죠. 근데 쌓기나무의 개수에 관한 문제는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것의 개수를 세는 거는 사실은 변별력이 전혀 없어요. 그냥 수의 개수를 학습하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문제는 이런 문제에서 이제 어린아이들에게 이제 공간 지각력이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쌓기나무의 개수를 한번 세어보라고 하게 되면 눈으로 보이는 것은 분명히 하나, 둘, 셋입니다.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죠. 근데 여기 2층이 있기 때문에 2층 아래에 반드시 1층이 있게 되죠. 그래서 얘는 하나, 둘, 세 개가 아니라 네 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생각을 많이 하고 직관적으로 떠올리는 아이들은 하나, 둘, 셋, 네 개라고 세어요. 또는 세 개 아닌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 하면 아래에 하나가 더 있다는 걸 알 수도 있어요. 근데 잘 모른다, 아이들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이제 저희 지금 쓰고 있는 책에서 사고력, TOP사고력 수학에서는 이런 방법을 이제 제시를 해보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교구를 가지고 똑같이 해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죠. 아까와 같은 이 모양에서 이 파란색을 없애면 어떤 모양이 나올까? 여기 지금 두 개가, 세 개인데 얘를 없애면 두 개만 있는 모양이 과연 나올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생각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 아, 얘 밑에는 반드시 하나가 있겠다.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얘 아래에 하나가 있겠다. 이 생각을 하자는 거죠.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 아래에만 하나인데 얘 세 개를 없앴을 경우에 어떻게 될까? 그것이 여기는 하나, 둘, 세 개만 보이지만 여기 있는 거 아래, 여기 있는 거 아래, 요 가운데 있는 것도 아래에 하나가 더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외에 여기에 나온 요 하나가 셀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요 하나를. 그래서 쌓기나무에서 단계는 이렇게 보이는 개수에 세는 것, 그리고 보이지 않는 개수를 찾아서 세는 것, 그것은 이렇게 치웠을 때 어떤 모양이 될까를 생각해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6세 수준인데 여기 한 가지 이제 덧붙여서 그러면 학년이 올라가면서는 사실은 어떤 방법으로 접근하느냐. 제가 여기까지가 6세 수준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6세, 7세 아이라면, 수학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아이라면 이 정도 선에서 직관적으로 관찰하고 찾는 것이 좋아요. 방법을 가르쳐줘서 그 방법대로 하게 하는 것은 사실상 그렇게 좋은 학습이 아니라는 거죠. 나이대로 보면. 그래서 여기까지지만 이제 뭐 학부모의 입장, 엄마의 입장에서는 세는 방법을 알고 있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 어떻게 세게 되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하나는 뭐냐면 층별로 세는 방법. 이게 이제 제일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방법인데, 층별로 세는 방법은 1층이 있고 2층이 있다. 그러면 2층에 한 개가 있다. 이 2층에 한 개를 치우고 나면 1층에는 세 개가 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바로 층별로 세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 층별로 세는 방법은 제일 먼저 떠올릴 수 있는 방법인데 썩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왜? 얘를 치웠을 때 보이지 않는 것까지 해서 다시 세어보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냐? 여러 가지 문제에 더 많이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세로줄로. 세로줄이라는 건 사실 적절한 용어는 아닌데 이렇게 쌓여있는 칸마다 세자는 거예요. 쌓기나무에 관한 문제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위에서 본 모양을 통해서 해결하는 그 해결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개수를 셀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해당이 되느냐? 위에서 바라봤을 때 얘가 몇 층이니? 얘는 2층이죠. 그럼 1층에 하나 있고 2층에 쌓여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두 개가 쌓여 있다. 위에서 봤을 때 얘는 한 개, 얘는 한 개가 쌓여 있다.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세는 방법이에요. 두 개 더하기 한 개 더하기 하나, 이런 방법으로. 얘도 한번 세어볼게요. 마찬가지로 2층이다. 그럼 두 개가 쌓여 있는 거다. 두 개, 위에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더해가는 방식이 바로 세로줄이라고 했는데, 이건 뭐 칸별, 위에서 본 모습의 칸별이라고 할 수도 있고, 쌓여있는 높이별로 몇 개가 쌓여있다, 몇 개가 쌓여있다, 이렇게 세는 방법이 가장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이거는 누구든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방법이고, 결국은 이 방법을 알아야 나중에 어려운 문제까지 해결해 나갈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부연 설명이었고요. 사실 뭐 개수 세는 것은 어린아이들에게 이렇게 가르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보다는 아까 보여드린 것과 같이 없을 때 어떤 모양일까? 어디에 보이지 않는 것이 몇 개 있을까? 요런 생각들을 하고 그런 것들을 직관적으로 사고하면서 문제를 풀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적절한 공부가 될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